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 경제TV입니다. 하태민 종목 분석, 오늘은요 405번째 시간입니다. ISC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는데요. 여러분들 ISC 이름을 많이 들어보셨어도 의외로 내용을 좀 특히 주력 제품에 대해서 이해하기 힘든 기업이라서 그 부분을 좀 정확하게 이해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때문에 남다른 주식 투자의 길 검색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또 데일리라든지 뭐 장중섭 리포트까지 등등 제가 다 쓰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활용하시면 큰 도움 되시겠습니다. 자, ISC를 한번 살펴볼까요? 그리고 우선 공지에 말씀드리면요. 제 정보를 매일 이렇게 기업에 대한 정보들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걸 얻으시려면 하태민 텔레그램에서 한 칸 띄우고 경제TV 지금 699분 계신데요. 여기로 들어오시면 필요한 정보들을 알려드립니다. 물론 저는 리딩은 하지 않습니다. 리딩은 보이스피싱이다. 자, 그럼 ISC가 도대체 뭘 만드는 회사입니까? 하는 건데요. 우선 보시다시피 반도체의 마지막 공정입니다. 마지막 공정, 그래서 양품, 불량품을 가리는 그걸 후공정이라 그러는데요. 핵심은 테스트 소켓입니다. 그래서 전체 매출의 한 80%가 테스트 소켓이다. 그래서 테스트 소켓 한번 볼까요? 홈페이지를 들어가 볼 필요가 있는데요. 홈페이지 들어갔더니 프로덕트 볼까요? 네. 비즈니스를 한번 볼까요? 이런 거군요. 테스트 소켓은 이렇게 생겼군요. 이게 테스트 소켓이고, 네, 그 다음에 이게 burn-in 소켓이고요. 그 다음이, 네, 이 회사는 주로 요 테스트 소켓이 80% 정도 됩니다. 요걸 좀 더 자세히 보면, 네, 대표적인 게 요거, 이 메모리에 들어가는, 그래서 이 회사가 메모리용 실리콘 러버. 자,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우선 좀 전에 보시던 테스트 소켓이 매출의 한 80%를 차지한다 하는 거 보셨고, 이 테스트 소켓의 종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보면 pogo pin 타입이, pogo 타입이 있고요. 러버 타입이 있습니다. 이 회사는 그래서 pogo는 그 기존의 전통적인, 그래서 아주 가늘고 길다 그럴까요? 상대적으로. 그래서 이거는 시스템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 주로 쓰이는 거고, 실리콘 러버 타입은 말 그대로 여기 안에 그 실리콘 러버 내부에 마이크로 볼을, 그러니까 조금 뭉툭하다. 상대적으로 pogo 타입은 좀 뾰족하다 보다 조금 뭉툭한 건데, 요걸 삼성전자하고 처음으로, 자, 여기 보면 나와 있죠. 러버 타입은 삼성전자 처음으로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왜냐하면 러버형이 좀 쌉니다. 그래서 대량, 그 메모리는 워낙 대장이잖아요. 그래서 개발해서 이 부분을 개측한, 그래서 아직도 이 부분의 시장은 전 세계 시장의 50% 이상을 점유하고 있다. pogo 타입은 좀 뾰족한 편입니다. 그래서 pogo 타입은 여러분 아시는 리노공업이 가장 대표적이죠. 네. 자, 이런 거냐. 테스트 소켓 매출의 한 80%가 테스트 소켓인데 그 중에서도 러버 타입이 이 회사의 주력이군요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테스트 소켓 전체 매출에서 한 80%가 테스트 소켓이다 말씀드렸는데, 이 테스트 소켓 중에도 한 80% 정도는 러버 타입이다. 네. 요걸 일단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러버 타입은 대체로 메모리 대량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상대적으로 싼, 요런 거를 하는 회사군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이 회사는 테스트 소켓이 주력이고 전체 매출의 한 80%가 테스트 소켓인데 그 주력의 테스트 그 소켓 중에 한 80%는 러버 타입. 이걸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 회사가 그러면 우리가 전체적으로 큰 타입은 아시겠던데 AI향 테스트 소켓 이게 뭐냐? 자, 원래 이 회사가요, 보시면 처음에 메모리 테스트를 위해서 러버 타입을 개발했으니까 예전에는 메모리 비중이 압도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점점 점점 비메모리 즉 시스템 반도체향으로 영역이 확대돼서 작년 기준으로 보면 이제는 시스템 반도체향이 67%, 메모리향이 33%, 이제는 오히려 시스템 반도체향이 더 크군요. 자, 근데 이 시스템 반도체향에도 보면 AI, 오호, 요즘 핫한 AI 향이, 네, 전체 non AI 향, 네, 이 942, AI 향이 128. 자, 지금 메모리 향 중에서 구성이, 오호, 요게 좀 돋보입니다. 자, 그러면 AI 향이 뭔지 한번 가볼까요?
자, 그래서 본다면 러버형은 상대적으로 pogo 타입에 비해서 좀 검사 속도도 빠르고 상대적으로 저렴하다 이랬는데, 그래서 주로 메모리에 쓰이다가 이제 비메모리, 즉 시스템 반도체향으로도 본격 나가고 있는데, 보면요. 특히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AI 서버 CPU, GPU, GPU는 뭐 엔비디아가 떠오르죠. 그 다음에 on-device AI 반도체 테스트 이런 것들이 AI향이군요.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것, 그 다음에 스마트폰 들어가는 중에 on-device AI향, 그 다음에 AI 서버향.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 AI 서버향, 그 다음에 스마트폰의 on-device AI향. 여기에 테스트 소켓. 아하, 이것이 점점 늘어나는 게 보이고 급증하는 게 보이죠. 야, 요거는 프리미엄 요인이네. 결국 AI의 성장의 수혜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군요. 자, 이런 일이 왜 생기냐면요. 이 실리콘 러버 타입은 ball grid array, FC flip chip ball grid array로 packaging 되어 있는 것들은 이걸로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것들이 다 CPU, GPU 이런 것들이 다 ball grid array로 packaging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차량용 반도체 테슬라의 칩에도 당연히 packaging이 이렇게 돼 있으면 들어가는 거예요. 아, 어쨌거나 전체적으로 본다면 자동차향에도 들어가고 여러 서버형, 스마트폰 뭐 이런 데 여러 가지 들어가는데 특히 AI와 관련된 테스트 소켓이 증가하고 있군요. 야, 요거는 프리미엄 요인이다. 뭐 당연히 AI가 지금 활성화되니까 이게 좋아지겠죠. 그 다음에 SKC에 피인수됐다. 이게 뭔 말이냐면요. 자, 보시겠습니다. 원래 이 회사가 정영배, 옛날에 정영배 대표 최대 주주였죠. 여기서 이 헬리오스 사모펀드에 매각을 했습니다. 근데 다 팔지 않고 자기 주식도 일부 남기고 이 1호 사모펀드에도 본인의 매각대금의 일부를 또 투자도 했어요. 그러다가 2023년 10월에 SKC에 매각을 또 헬리오스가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헬리오스 같은 경우는 사모펀드가 1485개 517만 주 사가 어쨌거나 주당 28,000원대 샀다가 55,000원대 팔았으니까요. 오, 재미를 봤네요. 거의 한 100% 수익을 냈네요. 2년 만에. 참, 이러면 사모펀드가 대박이 났죠. 그 속에서 이 정영배 전 대표 겸 최대주주도 대박을 냈습니다. 아하, SKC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대기업 아닙니까? 그러면 아무래도 SKC에 인수되고 나서 의외로 삼성전자 삼성전자 내 점유율이 올라갔다. 그러네요. 저는 SK 하이닉스에 늘어날 줄 알았던데. 아, 그렇군요. 자, 그래서 대주주가 SKC로 든든하게 바뀌었다. 이것도 상당히 좀 긍정적이다. 그래서 SKC는 당연히 사업을 좀 확장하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대 주주가 또 SKC로 바뀌었다. 그럼 2분기부터 실적 개선, 제가 이렇게 적어놨는데 이게 뭐냐면 1분기 실적, 여러분 아시겠지만 반도체 투자가 재작년 하반기부터 생산량이 급감하면서 생산량이 줄어들면 테스트 양도 줄어들겠죠. 그래서 안 좋았는데, 자, 최근 2023년만 보더라도 1분기에는 매출 460억대까지 갔다가 4분기에는 249억까지 줄어들었습니다. 3분기 한때는 영업 적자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요거는 이제 주식 보장 비용 반영 때문에 그랬어요. 실질적으로 한 57억 정도 영업이익이 발생했는데, 어쨌거나 근데 올 1분기 보니까 매출은 4분기보다 증가를 했습니다. 작년 1분기보다는 줄었어요. 근데 영업이익이 많이 회복됐습니다. 그런데 1분기 매출이 시장의 예상치보다는 줄었습니다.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 그 이유는 보니까 1분기 수주액 일부가 2분기로 이연됐다. 2분기로 이연됐다. 그럼 2분기가 당연히 좋겠죠. 1분기까지 넘어왔으니까. 자, 그렇다면 2분기, 1분기, 2분기부터는 완전히 실적이 개선될 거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AI향이 지금 성장을 좀 주도하는 상황이고, 또 하나는 제가 아까 설명은 안 드렸지만 이 회사가 R&D용으로 보통 R&D 후에 1년 반에서 2년 후에 양산이 되거든요. 양산. 그러니까 R&D용으로 들어가고 나면 한 1년 반이나 2년 후에는 양산 매출이 되니까 확 매출이 늘겠죠. 그래서 지금 주요 고객 인텔, 퀄컴, 애플 뿐만 아니고 구글, 아마존, 테슬라 등등 이쪽에 R&D용으로 공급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앞으로 성장. 그러니까 앞으로 지금 AI용, 그 다음에 R&D용이 성장을 담보로 하고 있다. 이런 상황이라면 이제 1분기를 저점으로 2분기부터 정확하게는 작년 4분기를 저점으로 해서 본격적으로 회복 국면에 진입하지 않겠나 보는데, 그런데 자, 주가가 이게 뭡니까? 주가를 한번 보시면요. 오, 주가가 지난 4월부터 고점을 찍고 3월 말에 10만 8천원까지 고점을 찍고 쭉 기약 없이 밀려서 지금은 6만원까지 왔네요. 우와, 고점 대비 한 40% 이상 하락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기관들이 지속적으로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기관들이 파냐? 일단 그러니까 정확한 원인은 알 수가 없지만 그 SKC가 관계사 비상장사하고 ISC하고 뭔가 합병 등등 뭔가 추진을 하려고 하는데 ISC에 좀 불리하다. 그런 그냥 소문입니다. 소문. 자, 그런 것 때문에, 그렇다면 그런 것 때문에 40%가 빠져? 그리고 또 하나가 여러분 아시겠지만 상장사가 비상장사와 만약에 뭐 모르지만 후문을 믿는다 치면 합병을 하죠. 그러면 절대 비상장사에게 유리하게 금감원이 해주지를 않습니다. 왜냐? 상장사는 주주가 많죠. 비상장사는 적지 않습니까? 당연히 주주가 많은 상장사에 유리하게 결국 비상장사의 가치를 굉장히 내려버립니다. 결국 상장사와 비상장사의 합병은 대부분이 상장사에 유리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비상장 뭐 인수 뭐 이런 거에 지금 뭐 조금 지연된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아마 valuation 때문에 그럴 것 같은데 어쨌거나 그걸 인정한다 치더라도 40%면은 충분히 하락할 만큼 하락했다. 그리고 뭡니까? 네, 2분기는 실적이 호전된다 이런 점들을 본다면, 그리고 기관의 매도가 나왔지만 7월 9일부터는요 뭔가 기관의 매도가 현저히 감소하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어요. 이 기관 매도에는 그 금융투자, 프로그램 매매를 주로 하는 금융투자의 매매가 포함돼서 이런데요. 현재 좀 순매도가 잦아드는 이런 느낌, 모습도 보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네, 지금 6만원대 초반을 지키는 굉장히 저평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대표적인 게 같은 업종의 리노공업도 테스트 소켓인데 여기는 pogo pin 타입 주력이라서 보면 리노공업이나 TSE, ISC 이런 회사들은 서로 경쟁 관계라고 할 수는 없어요. 같이 같은 업종 내인데 서로 주력이 다릅니다. 근데 리노공업 같은 경우는 최근에 보면 리노공업도 기관들이 계속 팔다가 네, 마찬가지로 7월 9일부터 기관이 오히려 순매수 분위기로 돌아서면서 고개를 들었어요. 그렇다면 테스트 소켓 업체 중에서 가장 시가총액이 큰 리노공업 3조가 넘습니다. 3조가 넘는 리노공업이 돌아서기 시작한다면 그 분위기가 ISC 또는 또 TSE, 아직은 IS는 TSC가 힘을 받지 못하고 있는데 이쪽으로도 변화가 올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본다면 이제 어닝 시즌이 서서히 접어들고 있는데 ISC의 지금 가격은 부담이 매우 적고 또 AI, R&D향 등의 공급으로 볼 때는 앞으로 고성장세로 이제 접어들지 않겠느냐 생각한다면 지금 가격은 참 매력 있지 않느냐. 리노공업, 참고로 이 리노공업의 PER 대비해서는 지금 한 40% 수준 정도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할 여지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판단되는데요. 남아있는 것은 과연 기관의 태도가 바뀌느냐. 리노공업처럼 바뀌면 야무진 반등이 시작될 수 있다는 측면에서요, 관심을 가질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도 늘 저의 최신의 정보를 함께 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저의 좋은 기운도 여러분께 전달돼서 여러분의 투자 성과가 높아지지 않을까 소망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